진짜 펀드 종류가 너무 많잖아요.
네.
좋은 펀드 고를 수 있는 방법이 뭐가 있을까요?
많이 있어요. 일단 처음에는 패시브를 한다면 어차피 패시브 하니까 규모가 좀 크고 수수료가 낮은 펀드. 내가 만약에 액티브 펀드를 한다면 그때부터는 꾸준하게 오래 진행을 했었는지, 특히 꾸준한 수익률을 거두고 있었는데 어느 순간에 약간 이렇게 내려오는 경우가 있어요. 믿음이 있으니까 저가 매수를 좀 많이 하는 편이고요.
좋은 펀드 매니저의 기준이 뭘까 한번 생각해 보세요. 어떤 경우에도 마이너스가 나지 않아야 된다.
아, 너무 어렵다.
두 번째는 뭐냐면 지수보다 더 성적이 좋아야 된다. 세 번째는 동료 펀드, 경쟁 펀드에서 성적이 좋아야 된다.
최고인데?
저는 펀드가 이게 이름이 너무 어려운데 혹시 상품명을 보는 방법이나 이런 게 따로 있을까요?
있죠. 제가 일단 상품명 하나를 좀 예를 들어서 말씀드릴게요. 참고로 펀드는 증권회사에서 운용하는 게 아닙니다.
그거 어디서 하는 거야?
자산운용사라는 데서 해요. 증권사나 은행은 판매하는 회사예요. 판매회사. 앞에 있는 건 한화 자산운용.
한화.
미래에셋 자산운용 이런
미래에셋 자산운용. 한화 자산운용. 글로벌 언택트는 주제죠, 주제.
그렇죠.
어디에 투자를 할지. 이게 가장 중요하죠. 이름만 봐도 알겠죠? 근데 문제는 펀드 매니저가 이 주제를 바꿔주질 않아요. 주제 안에서 최선을 다하지만 여러분들은 주제를 잘 골라야 돼요. 또 어떤 자산에 투자하냐?
증권.
증권이다. 우리가 대부분 아는 건 증권이죠. 주식도 증권이고 채권 같은 것도 증권이고. 요 잘하는 거는
아들.
모자.
아들. 그쵸?
스스로자.
스스로자 아니고요. 아들자.
아들이다.
모자 펀드 할 때 이만한 모펀드가 있는 경우가 있어요. 여기 아래에서 이렇게 자펀드로 있는 경우가 있어요. 그래서 여기에 속한 펀드다.
온유가 맞췄어.
여기 투자 신탁은 구성하는 종류. 우리가 신탁한다 그러죠.
네.
요 UH는 없는 경우가 많은데 요건 이제 환율 관련해서 환이 헤지가 돼 있는지 unhedge. 달러의 움직임에 이 펀드의 수익률이 영향을 받죠. 근데 나는 글로벌 언택트 요거는 좋을 것 같은데 달러는 막혀 있으면 좋겠어 하면은 요 U를 빼고 달러가 막혀 있는 H 된 펀드가 있어요.
와.
종민 대표님 많이 피곤하신가 봐요.
예?
질문 혹시 없습니까?
<laughs> 눈을 떠!
뭐라고 질문하세요?
백신 맞고 왔습니다. 백신.
요 S는 펀드 수수료 종류.
수수료.
뭔지 수수료에서 S가 아니고요.
나도 그렇게 생각했어.
S 같은 경우에는 수수료를 후취하겠다. 요건 이제 먼저 들어갈 때 먼저 뛴다. 가끔은 이 펀드 매니저가 내가 정말 잘하면은 성과 보수를 받는 펀드들이 있어요.
잘하면 드려야죠.
보통 이렇게 full name을 안 써요. 한화 글로벌 언택트 주식 펀드 보통 이렇게 찍히죠.
아니 지금 제가 펀드 좀 찾아보니까 무슨 한국 투자 거꾸로 증권이 있는데.
거꾸로 증권은 뭐 인버스일 수가 있겠네요. 딱.
아, 있어?
있어요.
야, 인버스 너 드디어 반응한다. 계속 주식 종목 보다가 지금 인버스에 갑자기 확.
이 레버리지 펀드도 있어요. 2배 곱하기 2, 곱하기 3. 뭐 이런 펀드도 있기 때문에.
즐거운 상상 채널S.